여러분, 저 오늘 데이케어 드디어 면접 보러 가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옷도 차려 입었, 입었고 도서관 가가지고 서류들 좀 뽑고 그런 다음에 가보려고 해요. 그 데이케어에서 운 좋게 또 저한테 인터뷰를 주셔가지고 어, 뽑혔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따가 면접 보고 후기 말씀드릴게요. 오늘 달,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서류들을 다 뽑았고 거기 데이케어에 면접을 보러 가려고 해요. 여기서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해서 버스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자연 친화적이다. 이런 곳에 유치원이 있다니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제발 붙었으면 좋겠어, 제발. 음. 여러분, 저 면접 보고 나왔어요. 일단 면접 후기는 음, 오십 대 오십? 제가 가져간 포트폴리오에 되게 관심은 보여, 보이셨거든요. 어, 너무 귀엽다 막 이러면서 그런 건 되게 좋아하셨는데 되게 약간 성격이 급하신 것 같고 그냥 가자마자 바로 자리에 앉으라고, 심지어 그 자리도 정리되어 있는 자리도 아니었어. 되게 약간 정신없어 보이는 사무실에 아, have a seat 이래가지고 그냥 빨리 앉고, 근데 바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 어, 우리 유치원에 대해서 어떻게 알게 됐냐고 물어봐가지고 네 웹사이트 방, 방문했고 인스타그램도 가봤다. 거기 선생님들 되게 팀워크도 좋아 보였고 상 받은 사진 보면서 선생님들이 되게 여기서 존중받으면서 일하는 것 같다고, 다른 유치원이랑 비교했을 때 되게 이 daycare가 그 교실 사진 봤는데 되게 막 spacious하고 되게 편안해 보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애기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또 이제 자기소개 해보라 해서 자기소개했고, 그리고 또 뭐 물어봤지? 장점, 내 장점이랑 아이들 어떻게 다뤘는지 이런 거, 선생님들이랑 잘 지낼 수 있는지 이렇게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원하는 시급, 언제부터 일할 수, 일할 수 있는지 다른 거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거 못 알아들었는데 그냥 걔가 아, 응, 뭐 이래가지고 그냥 넘어갔고, 뭐 궁금한 점 있냐고 하길래 언제 발표되냐고 합격 발표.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알려주겠다고. 나 이후로 몇 명 더 온대요, 면접을. 아, 진짜 불안하게 제발, 아, 제발 이상한 사람 들어와라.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솔직히. 떨어질까봐. 여러분, 저 붙었어요. 아니, 저 아까 떨었잖아요. 근데 바로 그 이후에 메시지가 왔어요. 합격 메시지가. 아, 저 너무 손 떨려가지고 막 진짜. 아니, 저 뒤에 면접자 몇 명 더 있다고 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내가 붙을 수가. 아무튼 되게 구직난이거든요, 지금 사실. 그래가지고 엄청 걱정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인터뷰 제안이 온 거부터가 기적이야, 진짜. 캐나다에서 경력이 아무것도 없는데 서류를 보고 인터뷰 제안이 왔다는 것부터가 진짜 너무 그때 기분이 너무 좋았고, 아까 너무 말을 빨리 하셔가지고 나 살짝 못 알아들은 것도 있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대답하려고 저는 많이 노력했거든요.
일단 저는 그 포트폴리오를 준비해 갔거든요. 한국의 영어 유치원에서 일할 때 거기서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활동했던 것들 구체적으로 사진 다 넣고 애들 뭐 이벤트 day마다 다 섹션 나눠가지고 이날엔 뭘 했고 이로써 아이들이 뭘 배울 수 있었다 이런 내용까지 다 넣고 내가 디자인했던 그런 내가 맡아서 직접 디자인했던 것들도 다 첨부해서 넣고 그런 거 보여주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조금 가산점이 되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그냥 틀려도 침묵을 만들면 안 돼. 그냥 <laughs> 계속 말했어요. 저는 그냥. 사실 제가 준비해갔던 대본 스크립트대로 전혀 안 말했거든요. 그대로. 막 그거 막 엄청 막 연습해서 갔는데 사실 그 말 안 나와요. 그대로. <laughs> 그리고 그 말 그대로 하려고 하면은 진짜 무조건 버벅거리거든요. 내가 준비했던 말이 만약에 Absolutely I really love working with children 이건데 이거를 막 계속 말하려고 생각을 하면서 만약에 거기서 한번 버벅거려봐. 아, Absolutely I love 어, absolutely I love, love, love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거기서도 아, 얘 외웠구나 이거를 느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키워드만 몇 개 설정을 해서 갔어요. 얘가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면 이거는 꼭 얘기를 해야겠다 싶었던 거를 꼭 말, 말을 했고 제 장점은 일단 솔직히 저는 장점이 인내심은 아니거든요. 근데 인내심이 솔직히 선생님의 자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래서 너의 강점을 말해보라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는. I believe one of my strengths is my patience and ability to understand and empathize with others, even those in different fields. I always give them a good suggestion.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항상 그리고 이거를 조금 강조했어요. 저, 나는 되게 creative한 아이디어를 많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래서 예를 들면 한국에서 그 항상 monthly birthday bulletin board를 그게 그 생일 게시판 매월 생일 게시판 아이들 생일 게시판 게시하는 거 있거든요. 그것도 디자인을 해서 하는 건데 그런 것도 내가 맡아서 도맡아서 했고 항상 뭐 event day, presentation day 이럴 때 학부모들한테 invitation 보내야 되잖아요. 그거 invitation도 제가 직접 다 디자인을 했다. 선생님들 중에 내가 나서서. 그리고 나는 그런 경향이 있다. 항상 주도권을 잡고 음, 내가 나서서 good idea를 많이 제시하는 편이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어떠냐 이러면서 선생님들이랑 항상 상의를 하는 편이고 이런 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 되게 갑자기 눈이 커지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 나 이거 잘 말했다 이렇게 싶었고 그리고 인내심은 솔직히 뻥인데 new idea가 많은 거는 진짜예요. 네. 그리고 애들을 어떻게 다루냐요. 근데 나 주- 이거는 준비를 안 해갔거든요, 제가. 그래서 어, 음, 조금 망설이다가 진짜 한 이 초 망설였어요. 그러다가 아, 나는 만약에 애들이 되게 엄청 시끄럽게 떠들고 있다 그러면은 일단 거기서 막 야 조용히 해 막 이렇게 안 하고 일단 아이들을 기다려준다 했어요. 아이들 기다려주고 그러면은 애들이 선생님의 표정을 보고 조용히 조용해지는 순간이 와요. 그때 어, 다 떠들었냐고 <laughs> 물어보고 어, 다 떠들었다 하면은 아이들한테 오히려 Thank you for cooperation. 어, 협조해줘서 고맙다. 그리고 나는 항상 아이들의 이야기를 존, 존중하고 공감해주려고 노력하고 되게 friendly하게 대해준다고. 나를 친구처럼 편하게 생각을 한다. 하지만 단호해야 될 때는 되게 단호하게 얘기를 하는 편이다. 어, 그리고 선생님의 자질도 또 물어봤어요. 그래서 내 장점과 같이 어, 인내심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 인내심도 중요하고 또 무엇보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가장 중요하고 또 아, 코워커들이랑 잘 지낼 수 있냐고 물어보시길래 어, 그쵸. 어, 나 한국에서 원어민이랑 같은 반에 이렇게 걔랑 나랑 둘이 담임했었는데 항상 나는 걔, 걔 의견을 항상 물어보고 되게 질문을 많이 했으며 의견을 되게 존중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되게 의견을 수렴해서 good teamwork를 만들어 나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그냥 간단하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언제부터 일할 수 있냐고 해서 as soon as possible 이라고 얘기를 했고 진짜 그냥 빠른 시일 내에 바로 바로 쌉 가능 이렇게 얘기를 했고 궁금한 점 있냐요. 그래서 언제 나 합격 소식 알려줄 거냐 그래서 아, 뒤에 너 뒤에 몇, 몇 명 면접 보기로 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빠르면 아마 오늘 내일 아니면 늦으면은 내일까지는 알려줄게 이렇게 했는데 바로 나가자마자 이십 분 만에 합격 메시지가 온 거예요. 음, 나 어떡해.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는 거예요. 막 나 사실 진짜 사 년, 거의 사 년 전? 삼 년 전부터 목표를 했거든요, 제가. 아, 나는 한국에서만 일하기 싫다. 특히나 영어 유치원에서 일을 하는데 이 영어를 한국에서만 써먹는다? 그리고 내가 계속 이 필드에서 일을 할 건데 영어를 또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그 방법은 외국을 나가는 게 가장 베스트 아닐까. 근데 외국을 어떻게 나갈 건데? 유학을 갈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워킹홀리데이를 보게 됐죠. 그리고 워킹홀리데이로는 이씨이를 지원을 못하는 줄 알았는데 그 비자만 가지고 있어도 얼마든지 지원이 가능하다는 걸 또 봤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 워홀 준비해야겠다 싶어서 아무튼 제가 그때쯤에 그걸 봤어요. 워홀 공고를 막 찾아가지고 지원 바로 했죠. 또 이제 ECE 제가 전공이 유아교육이 아니어서 그거를 학점은행제로 또 땄어요. 그거 따는데 한 반년? 팔 개월? 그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따고 이제 더블유이에스에서 그거를 이제 외국 학력 인증으로 변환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또 이제 더블유이에스에서 그것도 한 삼십만 원 들고 또 이제 오래 걸려요. 나오는데도 한, 나 한, 한 달 기다렸나? 한 달 정도 걸려서 그거를 또 받았고 이제 그걸 가지고 그리고 워홀 비자 나왔고요. 그거 두 개를 가지고 있고 어, invitation을 제가 이천이십사 년 최종 합격 레터를 삼월인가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구월에 나가야겠다, 캐나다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육 개월 동안 좀 더 한국에서 일을 하다가 오게 됐죠. 그거를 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더블유이에스를 가지고 이제 여기 ECE 자격증으로 변환을 시켜야 돼요. 근데 그래야 그게 여기 ECE 자격증이 있어야만 여기 유치원에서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데가 비씨주잖아요, 밴쿠버.
근데 바로 그거를 밴쿠버로 <laughs> 변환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어서 에스케이주 걸로 변환을 시켜요. 일단 사스카추안주가 있거든요. 거기 걸로 변환을 해요. 이 WES 자격증을 거기 걸로. 그것도 한 한 달 걸려서 받, 받았거든요. 또 이제 여기서 이 에스케이주 ECE 자격증이 나오면 이거를 비씨주 ECE 자격증으로 또 바꿔요. 이거를. 이걸 바꾸는데 또 이거 지금 거의 한 달 반 걸렸거든요. 아, 그래서 거의 세 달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원래는 이게 이씨이가 한국에서도 지원이 가능했대요. 한국에서도 이제 자격증 변환 신청이 가능했었는데 이게 너무 많이 사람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어, 쉽게 오는 것 같다 생각을 했나 봐요, 여기 주에서. 그래서 캐나다의 아이디, 비씨 아이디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그거를 ECE 자격증 변환을 신청 가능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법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아무것도 없이 온 거예요, 처음에. 와가지고 이제 그 자격증 변환 기간 동안 삼 개월 걸리니까 기다린 거죠. 삼 개월 동안 알바하고, 제가 그때 알바 구하는 거 올렸잖아요. <laughs> 삼 개월 동안 진짜 알바하고 막, 아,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그냥 알바 하면서, 아, 진짜. 네. 알바하면서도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사실. 그 뭐 따, 거기 따, 거기서 일하다가 다른 데로 옮겼다가 거기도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일도 자격증 나오기 전까지는 내가 유치원에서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아무 일이라도 해야 되잖아요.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돈이 있어야지 제가 뭐, 뭐 삼 개월 동안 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아무 일이나 했어요. 진짜 어, 주방 보조까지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주방 보조 진짜 한 이 주 하고 그만뒀거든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 진짜 저 그 일 하면서 아, 내가 이러려고 캐나다 왔나? 진짜 그때 자격증도 계속 안 나오지, 일은 개 힘들지, 심지어 거기 로컬 잡도 아니고 한인분들이랑 일하는 데여서 이게 여기가 한국인지 밴쿠버인지 캐나다인지 진짜 모르겠지. 그것도 현타 너무 오지. 심지어 서버도 아니어서 그냥 주방에서 그 재료, 재료 소분하고 막 이런 거 하는데 진짜 이럴 거면 내가 왜 왔나 싶기도 하고 진짜 너 완전 절망적이었거든요, 저 진짜 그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지금 한국 돌아가서 바로 할 수 있는 일이, 저는 사실 다시 그 똑같은 레벨로는 들어가고 싶지 않거든요. 제가 했던 일로 들어가고 싶은 게 아니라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여기서 경력을 쌓아서 한국에 돌아갔을 때 이제 내가 했었던 직급들을 관리를 하는 일을 하고 싶어서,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때는 이제 유치원생들 가르쳤으니까 이번엔 초등학생까지 가르쳐보고 싶어서 어, 온 건데 그냥 지금 한국 돌아가봤자 어차피 옛날이랑 똑같은 생활할 거면 가기 싫거든요. 그래가지고 한국도 지금 못 돌아가, 일은 개 힘들어, 자격증 안 나와, 내가 유치원에 취업, 취업은 할 수 있을까 고민돼, 심지어 일하던 거 다 한국 사람들이랑 일해가지고 영어 쓸 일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입이 굳어가는 느낌이야. 진짜 너무 현타 오는 거예요. 근데 그러던 와중에 비씨 자격증이 나왔어요. ECE 자격증이.
그, 그 자격증도 여기 캐나다 공무원들이 십이월 달에는 일을 잘 안 한대요. 그래가지고 그 내가 십이월 초에 냈던 그 비씨주로 바꾸는 그 ECE 자격증 신청서가 아직도 안 읽고 있더라고요. 일월, 지금 일월인데. 그래가지고 아 이게 뭐야 이러고서 막 엄청 찾아봤는데, 그래서 한 번 더 보냈거든요. 그래서 제 추천서 써준 전 직장 동료분들한테도 한 번만 다시 보내줄 수 있겠니? 쏘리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부탁까지 해가지고 다시 보냈더니 이제 또 바로 오더라고요. 그땐 바로 확인을 해주더라고. 그래서 어, 그거 한 달 반 걸려서 받았죠. 근데 어, 어찌나 감격스럽던지. 그래서 그거 받고 그냥 하던 일을 바로 그만뒀어요. 그냥 그 주방에서 하던 일 진짜 너무 힘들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한번 유치원 면접을 한번 보자. 사실 근데 다른 주위 사람들 다 하는 말이 지금 완전 구직난이고 ECE 자리 없다고 막 그렇게 말씀하셔서 밴쿠버는 진짜 거의 자리 없고 빅토리아나 이쪽이나 가야 자리 조금 있을 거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너무 겁, 겁먹었었거든요. 근데 Indeed로 저는 공고를 계속 봤는데 Indeed만 봐도 맨날 올라와요, 공고들이. 그래서 이 중에 하나 안 되겠냐 하고서 진짜 한 스무 군데 지원했거든요, 제가. <laughs> 다 넣었어요, 다. 다 넣었더니 세 군데에 연락이 오더라고요. 하나는 빅토리아였고, 빅토리아에 붙으면 빅토리아로 갈 생각까지 있었어요, 사실. 여기 너무 구직난이라 하니까 빅토리아였고, 또 하나는 파트타임이었고, 또 하나는 여기서, 아니 무슨 여기는 제 이력서를 내자마자 바로 reply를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제일 가-, 가장 사실 조건이 좋았거든요. daycare도 되게 브랜치가 여러 군데 있었고, 그리고 또 음, 되게 쾌적해 보이고, 일단 그냥 딱, 딱 봐도 그냥 탁아소 느낌이 아니라 애들 그냥 그런 봐주는, 애기들 봐주는 데가 아니라 진짜 딱 체계적이고 preschool 단계까지 다 봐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냥 되게 좋아 보였어요. 선생님 인스타그램 같은 것도 제가 다 들어갔는데 선생님들끼리 너무 사이 좋아 보이고, 아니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선생님들끼리 게임하는 게 너무 끼고 싶은 거예요, 저도. 그래서 아, 여기 진짜 좋다, 취업하고 싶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아, 파트타임 돼봤자 얼마나 돈 되겠냐고, 그래서 그것도 포기하고 빅토리아도 못 가겠다 포기하고 그냥 여기에 올인하기로 해가지고 진짜 며칠 동안 계속 인터뷰 준비하고 포트폴리오 만들고 했죠. 아, 그랬는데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어, 너무 저는 일단 기쁘고, 근데 이제 내일부터 바로 출근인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그것도 너무 이제 두 번째 난관이다, 사실. 이것도 한번 후기를 풀어볼게요. 제가 애들이랑 잘 생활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포기하지 마시고 진짜 Indeed 그냥 다 넣으시고요. 저 무경력자거든요, 여기 캐나다. 한국 유치원이라도 경험 있으시면은 어, 넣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포트폴리오 만들어 가시는 거 추천. 포트폴리오나 아니면 자기들 유치, 한국 유치원에 썼던 교구나 이런 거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진 같은 거 보여줬어요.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때 제가 안무 다 짜고 다 내가 했다고 얘기했죠. <laughs> 그런 거 어필을 진짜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다 얘기하고 오세요. 철판 깔아야 돼요. 그냥 어, 나 완전, 나 완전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것도 해. 어, 나 완전 크리에이티브한 아이디어 완전 많고 나는 어, 동료들이랑 완전 잘 지내고 너 나 놓치면 후회할걸? 약간 이 마인드로 하시면은 될 것 같고, 무조건 아이 컨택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일단 영어는 네, 필요한 것 같아요. 영어는 그래도 기본적인 소통은 하실 줄 알아야지 면접 볼 수 있을 것 같고, 왜냐면 전 솔직히 여기 한국인 선생님들도 많은 것 같아서 조금 내가 못 알아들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이 어, 느리게 말해줄 줄 알았거든요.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진짜 따라라락 이렇게 얘기를 해서 처, 처음에 어, 쏘리? 이거 한번 했어요. 저 진짜. 아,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 맞지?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봐가지고 하고, 어, 그렇게 막 한국인 배려해주고, 뭐, case by case겠지만 그런 거 없었거든요. 저는 일단. 그래서 듣기 실력도 조금 그 ECE 면접 답변? 이런 거 들어가면은 거기에 이제 면접 질문 같은 거 나와요. 근데 그거를 그냥 음성으로 들려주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럼 그냥 그거를 한번 이제 계속 들어보세요. 아니면은 질문 리스트 중에 그 질문들 있잖아요. 쫘르르. 그러면 그거를 파파고에다가 영어로 친 다음에 그걸 한번 들어보세요. 어, 그 단어 같은 거라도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 Dedication 아니면 항상 뭐 물어보는 거, involve 어떻게 참여시키냐 애들을, 뭐 이런 단어들 있잖아요. 꼭 있는 거. What is your strengths? 뭐 이런 거. 너의 강점 뭐냐? 뭐 어떻게 deal with, dealing 어떻게 하냐? 뭐 어떻게 다루냐 애들이랑. 그냥 그런 조금 특정 단어들을 기억해서 가시면은 문장 다는 못 알아들으셔도 아, 얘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다 해서 그냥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그렇게 저는 준비를 했고, 근데 전 사실 별거 안 물어봤어요. 저 인터뷰 한 십 분 만에 끝났거든요. 그냥 되게 둘 다 빨리빨리 말해가지고 <laughs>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이 Indeed 보고 그냥 이메일로만 지원하지 마시고 계속 이게 정 안 된다, 저- 정 답변이 안 온다 싶으시면 그냥 Indeed에 나와 있는 데 있죠. 거기 주소 있잖아요. 찾아가세요. 찾아가서 이력서 내세요. 근데 이제 유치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막무가내로 들어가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전화를 한번 해보고 나 공고 봤는데 너네 유치원에 이력서 내러 가도 되냐, 이력서만 주고 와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고, 아니면 아예 그냥 Indeed로 지원하지 마시고 Indeed는 확인 안 하는 유치원들도 있어요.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거기 이메일 있잖아요. 거기다가 어, 너 Indeed에다가 공고 올려놓은 거 봤다. 나 지금 지원해도 되냐? 나 이런 거 이런 거 나 이런 사람이고 어, 이런 거 되게 어필 한번 해보세요. 저도 보냈어요. 그냥. 그리고 저는 그냥 바로 지원을 할 때 이력서랑 커버 레터만 보내는 게 아니라 First Aid랑 Criminal Record 그거 했던 거랑 BCEC Certificate 그거랑 그리고 어 그 나 저 동료들이 써준 레퍼런스 세 장 그거 다 보내고 어, 포트폴리오까지 보냈거든요. 네, 그렇게 했었어요. 그쪽에서 너 이거는 있어? 물어보기 전에 그냥 다 줘버리세요. 사실 한편으로 걱정인 게 그분 약간 성격이 좀 급해 보이셨어요. 나 너무 급하게 뽑은 거 아닌가 그분이 어, 싶기도 하고, 그래도 한번 부딪혀 볼게요. 네.